석탄 발전 중단 아닌 감축 COP 이십육 진통 끝에 협상 타결. 세계 각국이 석탄 발전을 단계적으로 감축하기로 최종 합의했다. 선진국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개발도상국을 위한 기후 적응기금을 두 배로 증액하기로 했다. 이에 당사자국 간 이견을 좁히지 못해 제이십육 차 유엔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가 회의를 하루 연장한 끝에 합의문을 도출한 것이다. 하지만 일각에선 지구온도 상승폭을 일 점 오 도 이내로 제한하겠다는 목표를 사수한 것 외에 구체적 내용은 여전히 부족하다는 비판이 나온다. 영국 글래스고에서 개최된 COP 이십육에서 약 이백 개 참가국은 십삼 일 이 같은 내용의 글래스고 기후 조약을 채택했다. 지난달 삼십일 일 시작돼 약 이 주간 이어진 이번 총회는 예정된 폐막일을 하루 넘겨서 협상이 치열하게 진행됐다. 진통 끝에 완벽하지는 않으나 참가국의 만장일치를 결국 이끌어낸 것이다. 마지막까지 논쟁이 뜨거웠던 분야는 석탄 발전이다. 이번 조약에는 석탄 발전과 비효율적인 화석연료 보조금을 단계적으로 감축하기 위한 노력을 가속한다는 문구가 들어갔다. 씨오피 합의문에 석탄과 화석연료가 직접 언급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석탄 발전 비중이 높은 인도 등의 반대가 계속되자 결국 석탄 발전 중단이 아닌 감축으로 용어를 완화해 서명을 받아냈다. 현실적 타협의 비판도 나왔으나 알록 샤르마 COP 이십육 의장은 절차가 이렇게 전개된 데 모든 대표에게 사과한다며 실망을 이해하지만 합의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말했다. 이번 조약에는 각국이 이천삼십 국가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지구온도 상승폭 일 점 오 도 제한 목표에 맞게 내년 이집트에서 열리는 회담에서 다시 제출한다는 내용도 포함됐다. 엔디씨는 오 년마다 제출하게 돼 있지만 하루라도 빨리 강화된 탄소 감축 계획을 시행해야 하기 때문이다. 특히 주요 탄소 배출국인 중국, 인도, 러시아 등이 일 점 오 도에 부합하지 않는 엔디씨를 제출했다. 이대로라면 지구온도 상승폭이 이 점 사 도에 달한 것이라는 분석도 나왔다. 이외에도 선진국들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기후 적응기금을 두 배로 증액한다, 탄소 배출권 시장 투명화를 위한 파리협정 육 조인 국제탄소시장 지침을 채택한다 등의 내용이 들어갔다. 안토니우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은 이날 성명에서 우리는 여전히 기후 참사의 문을 노크하는 중이라며 우리의 연약한 행성은 한 가닥 실에 매달려 있다며 각국의 행동을 촉구했다. 부족한 최종 합의안에 대한 비판도 적지 않다. 기후 관련 정치 지도자 그룹 대표로 참여한 메리 로빈슨 전 아일랜드 대통령은 씨오피 이십육은 약간의 진전을 이뤘지만 기후 재앙을 피하기에 충분하지 않다며 세계는 내년에 더 단호하게 나서야 한다고 강조했다. 진달래 기자 이메일 주소.